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켐프라TV의 켐프라입니다. 오늘은요, 사랑을 했다를 불러볼 건데요. 네, 사랑을 했다 일단 불러보겠습니다. 유튜브에서 그냥 가서 뭐 노래방 치면 나오는데. 사랑을 했다 우리가 만나 지우지 못할 추억이 됐다. 볼만한 멜로드라마 괜찮은 결말 그거면 됐다. 널 사랑했다. 우리가 만들 러브 시나리오 이젠 조명이 꺼지고 마지막 페이지를 넘기면 조용히 막을 내리죠. 에이, 괜찮지만 않아. 이별 마주한다는 거, 오늘이었던 우리가 어제 얻은 내일이 없다는 거. 아프긴 해도 저 그렇으면 상처가 떠나니까 예. 널 사랑했고 사랑받았으니 난 이걸로 됐어 예. 난 살아가면서 가끔씩 떠오를 기억, 그 안에 내가 있다면 그거면 충분해. 사랑을 했다 우리가 만난 지우지 못할 추억이 됐다. 볼만한 멜로드라마 괜찮은 결말 그거면 됐다. 널 사랑했다. 우리가 만든 러브 시나리오 이젠 조명이 꺼지고 마지막 페이지를 넘기면 조용히 막을 내리죠. 갈비뼈 사이사이가 찌릿찌릿한 느낌, 나 사랑받고 뭘 알게 해주는 눈빛, 너에게 참 많이도 배웠다. 반쪽을 채웠다. 그거 주기엔 너무나 소중한 사람이었다. 난 살아가면서 가끔씩 떠오를 기억, 그 안에 내가 있다면 그거면 충분해. <clears throat> 사랑을 했다 우리가 만난 지우지 못할 추억이 됐다. 볼만한 멜로드라마 괜찮은 결말 그거면 됐다. 널 사랑했다. 내가 벌써 그립지만 그리워하지 않으려 해.
한편의 영화 따스했던 봄으로 너를 기억할게. 우리가 만든 러브 시나리오 이젠 조명이 꺼지고 마지막 페이지를 넘기면 조용히 막을 내리죠. 우린 아파도 해봤고 우습게 질투도 했어. 미친 듯이 사랑했고 우리 이 정도면 됐어. 사랑을 했다. 우리가 만난 그거면 됐다. 널 사랑했다. 아, 일단 이게 끝이고요. 제가 뭐야 이거. 근데 제가 여기서 어디쯤이었지? 그거만 충분해. 그거면 여기였나? 나나 이별을 마주한다는 거, 오늘이었던 우리의 어제는 더는 내일이 없다는 거, 아프긴 해도 더 그랬음을 상처 떠나니까 예. 난 사랑했고 널 사랑받았지. 난 이걸로 돼서 예. 이걸 못하거든요 제가 방금 부른 거. 일단은 네, 다 했습니다. 한 개 더 부를게요. 잠깐만. 일단은 뭐 한 개 더 부를게요. 뭐 부르지? 그냥 그거 부를게요. 예전에 제가 불렀던 거. 그거 뭐였지? 놓치마 정신줄. 이거. 근데 제가 한 것 중에 이게 제일 많이 했거든요. 9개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캔프라TV 캔프라입니다.
캠프라TV 캠프입니다.
이미 하고 있거든요.
오늘은요, 제가 좋아하는 노래가 있는데 놓치마 정신줄에 나오는 끝날 때 나오는 노래입니다.
네.
2절이고요.
맞아, 2절이에요.
불러보겠습니다. 제가 그래도 이거 잘
너보다 내가 더 잘 부를 거다.
난 알아.
어디서든 be my girl. 난 그래 어디서든 be my girl. 눈치 따 보지 말고 be my girl, yeah. 뭐야?
난 알아 어디서든
뭐지? 잠깐만요.
난 그래 어디서든
눈치 따 보지 말고 be my girl, yeah. 이러고야 도야 어야 도야 어야 도야 어야 도야 어야 도야 놀아난다 놀아난다 산골 큰아기 놀아난다 몸바랑이 살랑부 번들까지 흔들대고 꽃을 피어 방실방실 번나들이 춤을 출때 무겁다 시름을 다 떨쳐버리고 홀거리고 다 놀아난다. 그래 나 놀아났다. 아니 나 놀아난다. 미친듯이 날아가는 노차 눈 만난 강아지처럼 나비 본 고양이처럼 재밌게 놀아볼까 재밌게 놀아보자. 난 알아 어디서든 be my girl. 난 그래 어디서든 be my girl. 눈치 따 보지 말고 be my girl, yeah. 이러어야 너야 어야 너야 어야 너야 어야 너야 어야 너야 어야 너야.
이번엔 가사를 아니, 노래 아니 그걸 틀어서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고요. 점점 조회수가 늘어가네요. 이거 왜 이리 많지? 와우.
자, 근데 여기 싸울라 했는데
그때인데? 내 얼굴 공개했을 때 망했을 때. 아닌가?
더 좋을 겁니다.
얘 또 왜 이래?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그때를 눈썹이 길다고 했는데
오호. 자, 그럼 여기서 멈출게요. 웃겨서 그거 했나? 조회수 맞나? 이거 레츠코 이브이 저거 인기 많을 줄 알았는데 인기가 별로 없고요. 피파도 제가 폰이 안 좋아서 뭐 일단 안 좋아요. 그게 렉이 많이 걸려요. 자, 그럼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알람 버튼 딸랑딸랑 댓글을 달면 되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이걸 보신 분들은 구독 좀 해주세요. 제발. 자, 그럼 안녕. 안녕! 안녕!